네, 성도님들 안녕하세요. 월요 렉티오 디비나 시간입니다. 이번 주 말씀은 교회라는 주제의 말씀이었습니다. 우리는 매 순간 선택을 하며 살고 또 그것이 우리를 만들어갑니다. 그런데 같은 선택을 하는데 내가 선택한 것과 다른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약하고 세상은 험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한 선택을 버티며 또 이루기가 세상은 녹록치 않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렇게 삶을 살기도 버거운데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세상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것을 살아내는 것은 버거운 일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우리가 이 삶을 살아낼 수 있을까요? 예수님께서는 이것을 해나갈 수 있는 선물을 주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교회이며 나에게 주신 공동체입니다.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알게 하셨다고 말합니다. 이 모든 것들을 만드시고 그 존재의 이유를 주신 분, 그분을 우리가 알게 되었다는 것이죠. 오직 우리는 하나님을 통해서만 하나님을 알 수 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신의 사랑을 알려주신 것이 바로 십자가이죠. 사람들은 방황하며 살지만 우리는 이제 하나님을 알았고 우리의 삶을 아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어디서부터 왔고 어디로 갈지 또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아는 사람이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자신을 보여주셨고 우리는 하나님을 아는 사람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본문에서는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르심의 소망과 성도 안에서 기업의 영광이 풍성한 일이 무엇인지를 알게 하셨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일을 하시는데 그것은 우리의 문을, 마음의 문을 여는 것입니다. 이것은 정말 중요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사는 우리는 하나님 우리의 눈을 열어주십시오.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십시오라고 날마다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는 예배하고 주일을 지키죠. 그런데 주일이 끝나면 금방 하나님을 돌아서는 연약한 사람입니다. 우리가 다시 죄의 길로 돌아가려 할 때 하나님이 보여주시고 알려주시는 것을 생각해야 합니다. 나의 부르심의 소망과 하나님께 받은 기업에 대해 계속 기억하고 고백해야 합니다.
여러분들에게 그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는 교회를 만드셔서 그 부르심의 소망을 이루게 하십니다. 함께 그 부르심의 소망을 이루어 나가도록 하시는 것입니다. 교회는 예수님의 머리라고 하시고요. 또 예수께서 자신을 모퉁이 돌이라고 하셨죠. 모퉁이 돌은 이쪽과 저쪽을 연결하는 것입니다. 곧 예수님이 머리도 되시고 모퉁이 돌도 되신다는 것은 교회의 모든 것이 다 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예수님만 따라가면 됩니다. 그 가운데 우리가 해야 할 하나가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서로를 용납하는 것입니다. 함께 하다 보면 여러 가지 마음에 안 드는 것은 있을 수 있죠. 그러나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하나님의 부르심과 소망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그리스도인에게 다른 사람의 허물은 용납될 수 있습니다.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부르신 공동체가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는 함께 하나님의 길을 가고 그리스도께 받은 사랑으로 서로를 용납하고 함께 부르심의 소망을 이루어 가시는 우리 교회의 공동체가 되길 축복합니다.